아, 네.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도련님 아가씨.
네, 알겠습니다. 어, 나 이제 네, 안녕하세요. 혜성입니다. 오늘은 어, 태우랑 같이 홍대를 가기로 했습니다. 어, 태우가 홍대에 또 소개시켜주고 싶다는 베이커리 카페 아니면 음식점이 있다 그래가지고 어, 태우랑 동행해서 오늘 홍대에 그 맛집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태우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태우 만나면 바로 또 카메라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홍대에 왔습니다. 홍대에 도착했어요. 이제 오늘 또 이렇게 특별히 선왕 씨가 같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카메라를 좀 들어주신다고 해서 지금 홍대 길거리 오랜만에 보고 있어. 야, 나, 나 살 빠져 그런지 진짜 좀 잘 나오는 것 같아, 캠. 나 살 빠지면 잘 나오는 것 같아. 그치? 칭찬을 좀 해주세요.
지금 영상 찍 지금 영상 찍을 때야 지금?
이제 보장 다 해드릴게요. 그럼
긴장해.
왜요?
빨리 와.
<laughs> 저 여기가 맛집인가요?
예.
잠깐만요. 뭐라고 써? 이거 이거 해석 좀 해주세요. 어, 영어 상씨 영어, 영어 잘해요?
아, 그럼요.
예, on, on, on the outside.
네, 해석 좀.
예.
On the outside.
No clear.
아니, 해석을 하라고요. 읽지 말고 해석을 하라고요.
Beer plug in the garden.
밖에 서 있지 말고 닥치고 들어오래 빨리.
아, 오, 아, 오.
친애하는 아가씨 도련님. <laughs>
잠깐만요. 뭐라고 해서 친애하는 아가씨 도련 카와이 저택에 오신 아, 웃으면 안 돼. 어우, 좋은 거예요, 그죠?
여기가 요즘 유튜버분들이 메이드 카페를 많이 가잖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혜성 씨를 또 똑같이 가면 안 되잖아. 여기는 메이드 플러스 집사 카페야.
네. 아, 집사 카페.
예, 오늘 또 옷도 집사처럼 입으셨네.
아, 어, 잠깐만.
예약하셨나요?
음.
들어가요. 들어오세요.
아, 네.
우와.
어, 와, 신기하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하자. 아, 오늘 근데 착장이 되게 괜찮아.
응, 응, 응.
어, 어, 예.
저요? 아, 제가 괜찮다고요?
딱 지금 그래서 지금 딱 서빙하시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어, 여기.
다시 안내해드릴게요. 타로님, 타로님, 타로 집사님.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주문하면 되는 거예요?
주문하셔서 들어가셔서 네, 음료수를 시키시면은 콘텐츠 설명을 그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료수. 아, 알겠습니다.
네, 음료수를 먼저 시키시면은
근데 내가 봤는데 약간 여성분들도 집사 컨셉이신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약간.
어, 여성분들 집사 컨셉이신 것 같아요. 그죠?
여기는 그, 그, 내가 생상, 생생이래. 생생, 아니, 저, 상상한 그게 아니야.
약간 살짝 그렇네?
어, 나도 상상은 그런 게 아니네.
아니, 이거 근데 주문 받는 것도 오천 원을 하시는구나.
뭐야, 이게?
아, 잠깐만.
반티지.
잠깐만요. 일단 뭐 드실래요? 어, 이, 어, 블루소다? 맛있어 보이는데? 나 블루소다 먹을게요. 음. 집, 어, 에? 집사가 먹으시네.
와, 이거.
잠깐만요. 집사가 먹을
보세요.
태, 태우 씨 뭐 드세요?
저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거 하나 해주세요. 저는 그냥, 아, 저는 그냥 먹을게요. 누가 먹여주는 거 싫고요.
아.
사랑의 막.
아니, 뭐 뭐라고?
자, 뭐 드실래요? 사랑씨. 덥니?
응.
이거 거치대 줄까? 괜찮아?
어, 거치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블루스다. 음, 시원한 거.
장갑 어떨 것 같아? 어. 응? 다람쥐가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다람쥐 때문에.
아, 다람쥐세요?
네. 제 이름은 다람쥐 여집사 아카입니다.
아빠요?
아카야.
아, 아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제가 열심히 고심해서 만든 명화입니다.
아, 집, 집, 집사님이신 거예요?
네, 저는 여집사입니다.
어.
근데 메이드 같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듣긴 해요.
어.
네. 결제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아.
아, 카드 결제 있나?
당연히 있죠. 아.
카드 결제 선택해주세요.
뭐야? 왜, 왜?
내가 말했잖아.
음료 세 잔에? 아니, 우리가 그, 저기, 안에다가 자꾸 뭐 누가 먹여주는 거랑 이런 걸 자꾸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칠만 원.
컨텐츠 비용이 좀 세네요.
인건 비용이.
아, 내 생각에 요즘 좀 삶에 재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데를 좀 데리고 오고 싶었어.
맞아.
데리고 오는 거간 좋은데 왜 제가 계산을 하는 거죠? 근데 저한테 카드 있냐 물어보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
중독되는 거 아니야? 아, 중독되는 거 아니냐고. 이제 혜성이 맨날 오겠다.
나 혼자 해외 와가지고 혼자 막
맞아. 혜성이 뭐 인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음에는 이제 다른 데 한번 다 돌아보려고요.
어.
화장실 갔다 와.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머리 빗을래?
응? 화장실 갔다 와.
그래. 세수하려고 그러지?
어.
화장인데 세수를 해?
난 그래.
그래? 그럼 전 담배 피고.
장비가 뭐가 이렇게 많아? 그럼 여기 혼자 와도 되겠네. 아니, 혼자 앉을 수 있겠어?
여기 이렇게 혼, 혼자 오시는 분도 계신가 봐요. 아, 이렇게 혼자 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
콘텐츠 한 번만 들어가 주시면은
컨텐츠. 어, 뭐야?
어, 피해 서약은 이제 집사나 메이드 한 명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서로 계약을 하면은 서로 다른 호칭으로 부를 수 있다던가 그런 특별한 효과가 있고요.
네. 네. 어.
좀만 내려보시겠어요? 메이드 카페랑 좀만 더 내려주시면은 집사 카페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이 지정 체키랑 라이브 쇼인데요.
단체 치킨. 네.
지정 체키는 메이드나 집사 한 명 선택하셔가지고 사진을 찍으시면은 저희가 꾸며드리고 편지를 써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이구 너무 빨리 내리시고 있는데.
저희가 메이드인 거예요?
아, 네. 아니요, 메이드분이 있으시고.
아. 아, <laughs> 그렇군요. 아, 잘 몰라가지고.
근데 지금은 그 다음으로 잘 나가는 게 라이브쇼라고 댄스나 추, 댄스나 노래를 선택하셔서 들을 수 있으세요.
음. 어.
근데 이것도 한 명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내려보시면 게임도 한 명 선택해서 같이 하시는 거고, 사랑의 뺨 뽑기.
어.
집사나 메이드 한 명 선택하셔서 뺨을 맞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제가 만든 건가요?
네. 맞으시면 됩니다.
아, 아. 저희, 아, 그렇군요.
좀 더 내려보시겠습니까? 이제 메이드복 체험, 그리고 아래 드레스 체험, 집사 체험, 집사복 체험 이렇게 있으십니다.
어, 집사복. 저 여기 딱 집사복 같지 않아요?
네, 저 굉장히 비슷하세요.
어? 그러네요?
야, 찍고 있는 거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많이 나오네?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우리 많이 시켰구나.
감사합니다.
저희, 저희 정도면 많이 시킨 건가요?
예, 세 분이 오셨는데 이 정도 시킨 거면은 꽤 많이 시키신 것 같기는 해요. 디저트류 중에서는 혹시 음료 다들 어떤 거 시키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사랑의 마카롱은 그 지정해서 메이드나 집사가 먹여줄 수 있는데,
네. 아, 어, 이 친구가 먹을 겁니다.
어, 나, 나 아니야. 나 마카롱 못 먹어.
아, 아이스크림도 꺼먹여줘요.
아이스크림 먹을 겁니다.
그럼 혹시 집사 메이드 제가 성함 불러드릴 테니까 한 명 고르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어. 지금 말씀드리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좀 이따가?
아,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이건 이쪽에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맞다. 제가 다람쥐라고 손으로 목걸이를 한번 만들고 이걸 흔들어야 됩니다. 네? 흔들어요.
손으로, 손으로 뭘?
그래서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한 다음에 뭐에 뭐에 뀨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 같이 해야 돼요. 아, 세, 제가 세노 하면은 다 같이 하실게요.
이거 뭐, 어떻게 알았죠, 이렇게?
이렇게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뀨 같이 외치셔야 돼요.
네네네.
자, 세노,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뀨.
뭐, 뭐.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혹시 이거 먹여주는 마카롱 아닌가요?
그,
어, 어 여기 먹여주세요.
좀, 좀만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해주세요. 지금 해주세요. 위생, 위생. 위생.
와. <laughs>
아, 부럽다. 한입 하시죠.
태어나서 한 번도 누가 먹여봐 준 적이 없어가지고.
자, 아.
아, 나 너무 힘들다. 아, 예, 먹을게요. 예. 아.
입니다.
맛이 어떠세요?
어, 어.
더 맛있어요?
맛있어 주는, 아, 예.
말씀을 못 하시는데.
한국 분이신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일본 분 얼굴이 너무 작으셔가지고. 일본 분이에요?
한국인입니다.
아, 이름이 아, 아토님.
감사합니다. 아토입니다.
아,
쿼카 메이드. 쿼카.
아, 쿼카.
그게 뭐예요?
그 호주, 호주에 사는 동물인데 만지면 벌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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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아, 전,
어떤 유튜브예요?
저 잘 모르겠어요.
브이로그?
네, 브이로그 올립니다.
음.
네. 저 누군지 모르시죠?
네.
그렇군요. 몇 살이에요?
저 이 점 구 살입니다.
이 점 구 살.
스물아홉.
아니에요, 이 점 구 살입니다.
아, 쿼, 쿼카하셔서.
네.
어, 어,
아, 어. 제가 약간 좀 이런 게 좀 느려요, 반응이. 아, 이 점 구 살. 아.
반응이 느려.
두, 두 살하고도 아홉 살이다, 이거. 아니, 뭔 소리지?
여기 아이스크림 한번 먹여주세요.
아, 좋아요.
아니, 뭘 자꾸 먹여줘.
네, 아직 안 먹었어요. 아니, 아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도련님, 아이스크림 들어갑니다. 직진!
죽이려고 내가.
<laughs> 맛있으신가요?
너무 좋아해. 앞으로 혼자 계속 올 거래요.
아, 그러면 스탬프 카드 만들어드릴까요?
네네, 만들어주세요.
좋아요.
어, 여기 메이드 카페 브이브이아이피가 되신 기분이 어떠세요?
도련님 성함이
최혜성입니다.
최...
혜성, 해가 여의자입니다.
제가 설명드릴게요. 세 번째 방문했을 때 음료 한 잔 서비스 무료로 나오고요. 여덟 번째 방문했을 때 라이브쇼 일 회 하트로 과장되었습니다.
라이브 쇼는 뭐예요?
저희가 이제 춤이나 노래를 이제 도련님 아가씨들께 보여드립니다.
혼자 온 남성분들 많아요?
많아요. 엄청 많아요.
어, 막 되게 기뻐서 집에 가시나요?
네.
여기 혼자 자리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게 확실히 매력이 있나 보네.
지금 아이스크림 수혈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안 필요해요.
표정 보니까.
한 번 남았잖아요, 한 번.
그, 아까 막 딸기 많기도 있는데, 제가 때리는 건 없어요?
아, 맞아요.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아, 이게, 이게 근데, 뺨을 맞는 게 어떤 무슨 이런 효과나 아니면 뭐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여기를 봐보자, 그럼.
선물 받을 수 있어요. 포상입니다.
맞는 게 이렇게 포상이 있구나.
컨, 컨텐츠 쪽에 있습니다.
아, 또 뭐 있어요? 막 때리고 이런 거 없어요?
라이브쇼 게임.
라이브쇼 게임은 이제 메이드나 집사랑
여기 사랑의 뺨 맞기.
게임은 저희가 이기면 어떻게 돼요? 그럼 여기서 손님분들이,
아, 왼쪽, 왼쪽 메뉴에
손님분들이 술 드세요, 여기서?
많이 드세요.
어, 진짜.
보틀이랑 와인이랑 샷도 있어요. 자주 와주세요.
자주 와서 독점하시죠.
예?
포인트 스탬프도
돈이 없는데요?
포인트 사인, 사인.
이렇게 저희 등급제도 있어가지고 특별한 메뉴판이 따로 있어요.
맞아요. 어?
어, 아니에요.
저희 가게에서 집사.
어, 아니 근데 될 것 같아요.
저, 아니, 저는 아, 아닙니다.
두 분 다 될 것 같아요.
어, 집사셔, 아니, 되게 집사상이시고, 메이드, 메이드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집사 돼요. 무조건 돼요. 완전 집사상이세요.
아, 저 여기서 집사하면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여기 밥도 있어요?
네, 있습니다.
네, 제 사이드 디시에 있습니다. 치즈구이, 소시지 플레이트, 오므라이스, 육포.
오.
오므라이스 그 그림 그려주죠.
네, 저희가 케첩으로 이렇게 해드려요.
어? 저 오므라이스, 아, 내가, 내가 누르는 거구나. 아, 이럴 때, 이럴 때 돈 쓰지 언제 쓰겠어. 근데 솔직히 저, 그, 내 가게보다 조금 <laughs> 비싸긴 한데.
혹시 제가 뭐 하나 사드려도 될까요?
이거 거치대 이거 어디?
아니요, 아니요. 저한테 물어보고, 물어보고 시켜주세요. 물어보고 시켜주세요.
제가 뭐 하나 사드려도 될까요?
뭔데요? 아니, 물어봐 주세요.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해요.
뭐요?
저 짱구 좋아해요.
짱구! 어, 짱구 제대로 그릴 수 있을까요? 아가씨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여기 이비공.
저 이분 아니에요! 제 이름은 다피입니다. 다피요? 네.
바퀴요? 한마 바퀴?
하나바퀴 말고 다피.
다람쥐 할 때 다.
다피. 다피.
아, 여기 계시네.
다피. 뭐.
혹시 도련님은 좋아하는 캐릭터나 동물 있으세요?
자, 여러분. 아토님이랑 아카님.
제가 아는 그 로켓 맞.
아이스크림 한번 먹여주는 거 있거든요.
네.
이 친구 한 번만 먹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것도 은근히 또 좋아하거든요, 또.
비행기 뭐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합니다. 예.
혹시 도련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김태우입니다.
태운?
우.
태우?
네네.
제가 태우 도련님이 기저귀를 차실 때부터 모셨던 메이드로서 태우 도련님에게 오랜만에 다시 아이스크림 먹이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기 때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비행기를 태워서 먹여드리면 정말 좋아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쵸.
자, 어른이 된 다음에 태우 도련님께서도 다시 그 기억을 하시는지.
에이, 나네요.
자, 로켓 발사! 슈. 아, 네. 한번 체험해봤고요. 농락당한다. 저희가 룰이 있지요. 그 누구보다 큰 목소리로 이 카와이 저택이 울릴 수 있게.
저기 저만 안 해요. 도전!
자, 태우도련님께서 좋아하는 로켓으로 발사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맛있어?
아,
이거 맛있어?
옛날에, 옛날에 그 기저귀를 차시고 이유식을 먹으셨던 그때 그 시절이 기억이 나네요.
예, 저도요.
그때도 이유식을 이렇게 로켓으로 발사해주면 정말 좋아하셨던 기억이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아유.
혹시 오므라이스 아트는 누, 어떤 메이드가 집사가 그릴까요?
오.
아, 이건 타로님이 해야지 개꿀인데.
그려드릴까요?
타로님이 그려, 이 얼굴을 그려주세요.
어. 아, 그래요. 제 얼굴 한번 그려주세요.
어, 어, 너 이렇게 세우고.
어, 근데 저걸로 되게 잘 그린다.
아니, 타로님 그동안 저 약간 제가 볼살이 이렇게 많고 막 그걸 그걸 하는 남자.
우와. 잠깐만요. 어. 우와.
어, 나 죽여.
우와.
잘 그리셨어.
음.
먹기 아까운데?
뭐야?
아, 맞아! 기타!
피카소 해체주의 같다.
따라해주세요. 아토노!
했다, 해, 빨리.
아토 다 같이 해야 돼요.
아, 아토노?
아가씨들 그거 아시죠?
에가오데.
내가 어디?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뭐해? 큐. 맛있게 드세요.
맛을 한번 볼까? <laughs> 입만 그렇게 뚫어가지고 먹어? 왜?
개맛있는데?
아이, 무슨, 뭐라 했어?
진짜 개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지금까지 짬 처리하고 계셨던 거야?
아, 왜 이렇게 한다니까요?
나, 나 여기 좀 분위기 어울리는 것 같아 여기.
그니까, 너 여기 일하는 사람 같아.
일할까?
어.
돈 달라, 돈 달라.
배경에 그렸어요.
어, 어떤 거 주문하셨을까요?
라이브쇼.
어, 라이브쇼 어떤 메이드로?
아, 그럴 수 있나요?
네.
네.
춤이죠?
다르잖아요.
춤입니다. 아, 저, 아, 저 노래도 돼요.
노래 어디서 해요?
저기, 저기서, 저 좌석에서 구경하는데.
근데 저는 보통 춤이 많이 나가고 아토님이 노래가 많이 나가고요.
맞아.
그래서
제가 소파.
아, 아, 그러면은 저 춤으로 해주세요.
네, 춤으로
예, 소파 앉아가지고 즐겨야 돼가지고요.
스타트 해주세요.
뭐라고? 뭐라고?
아, 저 노래, 노래.
일 학년. 다 같이 가시면 아, 나 여기 빨리 앞장서.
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가요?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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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 찍어야지, 난 여기.
뭘 자꾸
내가 뭘 시켰어?
네. 도련님 아가씨를 위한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와.
어? 아, 멋있습니다.
가, 가시죠.
멋있습니다. 아, 멋...
이게 한 삼 분 넘을 텐데?
아, 그래요? 어, 순간 어디 뭐 빠진 줄 알았어요. 그래서 리플레이 되는 건 줄 알고.
아, 원래 일본 노래는 약간 반복이 많아요.
아, 다 외운 게 신기하다.
저는
처음에는 조금 불편한 것 같더니 꽤나 즐기는 느낌이네.
나가시죠. 네.
아, 나갈 때 뭐 없겠지, 이상한 거.
음.
나갈 때 뭐 없겠지.
음.
잘 먹었습니다.
아, 아가씨 카와이 저택에서의 생활 재밌으셨나요?
네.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안타깝게도 헤어질 시간이 되어서 다음에 또 오게 된다면 좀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도련님 아가씨.
네, 가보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이제 기, 기다리고 있다. 아니, 표정, 표정 좀.
어, 왜, 왜?
<laughs> 아니, 기,
야, 원래 표정인데. 아, 되게 좋은. 왜? 왜, 왜?
왜?
어, 되게 네, 좋은 경험이네요. 어, 한 번쯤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사, 살짝 역광이라서 이쪽에서, 네.
에, 에, 에.
거기 있으면 이제 다른 사람들 사진 나와 거기 안 되고요.
어, 네네네네.
여기, 여기로. 아, 그거, 그거, 그거 들으세요.
아, 네.
어씨.
네. 네. 한 번쯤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유튜브로 찾아보긴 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어디, 어?
조심히 가세요.
어디 가세요? 이제 계산하고 나오니까 이제 매정하게 그냥 바로. 어, 아, 이제 들어, 어, 들어가다 나오면 이제 남이군요.
이거, 이거 매점 그렇습니다.
아, 이제 집사가 아닌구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laughs> 어,
근데 이런 여기 집사 같은 느낌이잖아요.
음, 음, 음,
약간 남성적인 느낌이 네, 약간 많은데 한 번쯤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제 태우랑 같이 메이드 카페를 한번 방문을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여기 뒤에 혜성 씨 사진도 좀 걸리면 좋겠네요.
<laughs>